감독님, 배우 리스크에 대한 심경과 편집에 있어서의 고민 질문 주셨습니다.
뭐 사실 질문을 오히려 빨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한 2년 전에 이제 이 영화를 곧 개봉을 할 수도 있으니까 후반 작업을 한번 마무리하고 있는 그 후반 녹음을 하고 있을 때인데 이제 그런 사고가 났다고 이야기를 들어서 솔직한 제 심정을 말하면은 아주 밉습니다. 밉고 원망스럽습니다. 그리고 본인이 저지른 일에 대해서 큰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깊은 반성과 자숙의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도 그런 면을 안고 이제 이 영화를 개봉하게 됐는데, 과연 이거를 누가 이런 질문이 나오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를 혼자 내내 고민을 하고 있던 와중에 얼마 전에 소방 관계자 한 분을 만났는데 이래 이래서 개봉을 하게 됐고 이런 좀 속상한 점이 있습니다. 그랬더니 그분께서 저를 위로해 주려고 하시는 말씀이겠지만, 아, 감독님, 우리 소방관들도 혼자 들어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다 팀이 들어가서 같이 해내는 거니까 다른 배우들도 있고 감독도 있고 하니까 힘내십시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씀에 많이 용기를 얻었고, 저도 그런 심정으로 지금 나왔고, 그리고 곽도원 배우의 그 분량을 특별히 많이 드러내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 다시 4년이란 세월이 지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OTT나 숏폼 리듬에 익숙해져 있는 상황에 저희 영화도 조금 요즘의 관객분들하고 호흡을 맞추느라고 전체적인 편집을 좀 타이트하게 진행을 하면서 그중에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뺐다고 생각합니다.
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편집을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. 팀이 함께한다, 팀이 들어간다라는 말에 또 우리 배우분들의 눈시울이 붉어지는 모습이 제가 옆에서 보는데 느껴지네요.